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지금 홍성호 하류 쪽 장은리권에 제가 지금 와 있고요. 홍성호 하류 장은리권은 홍성호 제방과 풍력발전소가 굉장히 인상적인 곳입니다. 이곳 굉장히 최근 들어서 이제 허리급 이상 붕어와 사자급 붕어 심심찮게 낚여갖고 아름아름 꽤 많은 분들이 이제 파먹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기회가 되시는 분들 장은리권 한번 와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지금 현재 똥바람이 터졌습니다. 지금 바람 엄청나게 불고 있고요. 지금 앞쪽 장은리권 파도가 치고 있어서 북풍 때문에 장은리권에서 낚시가 극도로 어렵다는 거 출조 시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. 장은리권 지금 현재 이 갈대밭 쪽으로는 잔챙이 붕어가 대부분 낚입니다. 이 잔챙이 붕어 때문에 이제 갈대밭보다도 더 하류 쪽 맨바닥 수심 깊은 곳에서 지금 허리급 이제 사자급 붕어 낚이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낮보다 밤에 굵게 나오니까 그 점 출조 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이거 씨알 좋은 붕어들은 이제 지렁이가 아니고 옥수수에 나오니까 이제 대물 공략하고 싶으신 분들은 옥수수로 맨땅 수심 깊은 곳을 공략해 보시는 게 좋고요. 마리수 붕어 원하시는 분들은 지렁이 꼭 챙겨 오시면 아주 마리수 붕어 만나실 수 있는 곳이 장은리권입니다. 다만 장은리권은 북쪽으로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터지면 굉장히 거세니까 그 점 인지하시기 바라고요. 지금 이곳 장은리 안쪽으로 올라가시면 새우 양식장이 있습니다. 새우 양식장 연안에서 조금 더 들어가셔서 이제 보트 낚시 하시는 분들 무더기 사자 조황 지금 제가 입수했고요. 보트 낚시 하시는 분들 뭐 사자 공략하기 위해서 이 새우 양식장 장은리 상류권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건너편 이제 성호리 그리고 북리천교 쪽 뭐 붕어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. 예전에 비해서 조금 이제 좀 뜸해졌다는 거, 그거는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. 현재 홍성호 굉장히 뭐 똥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이쪽 장은리권은 이제 연안에서는 이제 낚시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예상되니까 바람 예보 꼭 확인하시고요. 성호리 북리천교 쪽 건너편 쪽으로는 씨알이 조금 작게 낚인다는 거, 그 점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미끼 운영은 지렁이보다도 이제 옥수수로 한방 노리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지금 보이는 이 갈대밭보다도 맨땅 깊은 수심 공략하시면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이 장은리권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쓰레기 쌓아놓으면 이거 치울 사람 없습니다. 자꾸 이렇게 쓰레기 버리시면 이곳 뭐 진입 금지라던가 낚시 금지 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이쪽 장은리권으로 쭉 올라가면서 쓰레기 무덤이 곳곳에 있습니다. 정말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장은리권 출조하시는 분들 쓰레기 꼭꼭꼭꼭 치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